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 인지 재구성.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변화 속에서 크고 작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경험하곤 합니다. 때로는 이 불안이 우리를 짓누르거나 부정적인 생각의 늪에 빠뜨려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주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 모든 감정과 생각의 흐름을 우리가 스스로 조절하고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바로 여기에 인지 재구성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인지 재구성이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즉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의 틀을 점검하고 비합리적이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보다 현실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꾸어 나가는 심리기술 훈련입니다. 이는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막연한 조언을 넘어 구체적인 단계를 통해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실질적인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안은 사실 자연스러운 감정이며 적절한 긴장감은 오히려 우리의 역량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불안을 어떻게 해석하고 다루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인지 재구성의 핵심 원리. 생각의 흐름을 바꾸는 네 가지 단계. 인지 재구성은 보통 ASDR이라는 네 가지 핵심 단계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들을 통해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의 고리를 끊고 새로운 생각의 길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1단계 자각. 내 마음속 생각을 알아차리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유발하는 생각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마치 안개가 걷히고 사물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의 생각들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발표를 앞둔 직장인 김대리의 상황을 가정해 봅시다. 김대리는 발표 전날 밤 잠 못 이루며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나를 비웃을 거야. 이번에도 망치면 승진은 물 건너갈 거야와 같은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이때 자각 단계는 아, 지금 내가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고 스스로 인지하는 것입니다. 이 생각들이 자신을 얼마나 불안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이 생각들이 과연 합리적인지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하는 첫걸음입니다. 축구 경기를 앞둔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실축 경험 때문에 이번에도 실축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힐 때 그 생각을 인지하는 것이 자각의 시작입니다. 2단계 중지. 부정적인 생각의 고리를 끊기. 부정적인 생각을 자각했다면 다음으로는 그 생각의 흐름을 의도적으로 중지시키는 단계입니다. 마치 멈추고 싶지 않은 멜로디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 때 의식적으로 다른 노래를 떠올려 그 흐름을 끊는 것과 같습니다.
김대리의 경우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떠오를 때 마음속으로 또는 작은 소리로 생각 중지 라고 외치거나 손뼉을 치는 등 자신만의 신호를 정해 그 생각을 멈추는 것입니다. 이는 부정적인 생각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고 그 생각에 에너지를 주지 않겠다는 적극적인 의지의 표현입니다. 2단계는 생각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잠시 멈춰서서 숨을 고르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단계 반박, 생각의 비합리성을 논리적으로 따져보기. 생각을 중지시켰다면 이제 그 부정적인 생각들이 과연 합리적이고 사실에 근거한 것인지 논리적으로 반박해 볼 차례입니다. 우리는 종종 현실과 동떨어진 재앙적 사고나 인지적 오류에 빠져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때는 마치 변호사가 되어 자신의 생각을 꼼꼼히 신문하듯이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김대리의 내가 실수하면 사람들이 나를 비웃을 거야 라는 생각에 대해 다음과 같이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내가 작은 실수라도 하면 모든 사람들이 나를 비웃을까? 과거에 다른 사람이 실수했을 때 내가 비웃었던 적이 있었나? 발표 준비를 정말 하나도 안 한 건가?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부분은 없었나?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 최악의 시나리오만 생각하는 건 아닐까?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 자신의 생각이 과장되거나 비현실적일 수 있음을 깨닫고 객관적인 증거를 찾아 생각의 오류를 수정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때로는 어린 시절의 애착 트라우마와 같은 경험이 이러한 인지적 오류를 유발하기도 하는데 이를 깨닫는 것만으로도 큰 발전이 됩니다. 4단계 대체, 긍정적이고 현실적인 생각으로 바꾸기. 마지막 단계는 부정적인 생각을 논리적으로 반박한 후 그 자리에 보다 긍정적이고 현실적인 생각을 대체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나는 잘할 수 있어 와 같은 막연한 긍정이 아니라 구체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한 현실적인 기대를 심어주는 것입니다. 김대리의 경우 반박 과정을 통해 자신의 생각이 비합리적임을 깨달았다면 이제 다음과 같은 생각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 발표를 위해 수없이 연습해왔다. 나 자신을 믿자. 설령 작은 실수가 있더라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을 것이다. 모든 사람이 나를 비웃지는 않을 것이다. 대부분은 내 발표 내용에 집중할 것이다. 과거의 성공 경험을 떠올려보자. 나는 충분히 역량이 있는 사람이다. 축구선수의 경우에도 팬들의 응원 플래카드를 보며 그날의 영광을 다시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떠올리거나 자신의 수많은 연습과 노력을 되새기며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이 이 단계에 해당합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것은 우리의 심리적 안정감뿐만 아니라 실제 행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경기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지 재구성의 의미와 삶에 미치는 영향. 인지 재구성은 단순히 일시적인 기분 전환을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살면서 마주하는 다양한 상황과 감정에 대해 유연하고 건강하게 대처할 수 있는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감정과 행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생각을 재구성하는 것은 곧 우리의 삶을 재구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불안 및 스트레스 감소. 부정적인 생각의 악순환을 끊어내어 불필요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정서 조절 능력 향상. 자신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대처하는 능력이 커집니다. 문제 해결 능력 증진. 비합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 현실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봄으로써 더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존감 향상. 자신을 비난하거나 과소평가하는 생각을 줄이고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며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성장과 발전의 기회. 과거의 실수나 아쉬움에 갇히지 않고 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물론 인지 재구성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마법 같은 기술은 아닙니다. 꾸준한 연습과 노력이 필요하며 때로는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자신을 깊이 돌아보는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을 익히고 삶에 적용한다면 우리는 훨씬 더 단단하고 유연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인지 재구성은 우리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소중한 도구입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전문가 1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1급, 컬러진로코칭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